코린이를 위한 코린이집.
놀이터 우리는 코인 전문가가 아니에요.
아니죠.
예, 우리는 그냥 코린이에요. 우리도 뭐 전문가세요? 아니죠.
아, 전혀 아니지.
예, 뭐 투자해서 계속 잃기만 했지 뭐 딴 적이 없어.
한 6개월 됐나?
남들 다 딸 때도 저는 못 땄어요.
근데 용삼은 업비트에 대해서는 아예 모르는 수준 아닌가요? 그죠?
거의 모르죠. 예, 바이낸스로 그냥
노름하셨죠.
<laughs> 노름이죠 그거 계속.
롱숏 때리면서 어디서 그 주식은 또 그렇게 해봤어가지고.
예, 예. 혜선을 했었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우리는 뭐 전문가들은 아니니까 있는 그대로 이제 우리 코형들하고 다 같이 속상할 때는 속상하게 뭐 술 먹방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좀 이제 떡상했다.
예, 예. 그쵸. 네네.
그럼 그 종목을 가지고 다 같이 좀 파이팅 있게 또 술 먹방 할 수도 있는 거고, 라이브적으로도 많이 할 거고.
네네. 이게 시청하실 분들이 같이 배워가고 하고 같이 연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코린이집을 만들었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정확하진 않아요. 카더라. 어디서 뭐라 카더라.
<laughs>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를 주워가지고 우리가 그냥 하는 거다.
예. 같이 한번 코인 알아보자.
자, 오늘 같은 날 같은 경우에는 오늘 6월 14일이죠.
코린이를 위한
그래서 우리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대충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 나는 또 업비트만 또 했었어요.
네. 그쵸.
또 워낙에 한국 스타일이고 막 영어로 써있고 그러면은 아주 싫어.
네.
영어로 써있고 그러면은 거기 앱을 못 쓰겠어 잘. 그래서 바이낸스나 이런 거 들어가면 머리가 아파. 페이코인이나 뭐 디마켓이나 요런 수준들밖에 모르는데, 예전에 엄청나게 슈팅 들어갔다고 하죠. 슈팅이 뭐죠?
이게 갑자기 왜 떡락하는 거야?
엄청나게 갑자기 떡상하는 막 이상한 세력 새끼들이 들어와가지고 갑자기 막 100% 치고 200% 치고 막 이런 경우 많이 봤잖아요.
떡상하는 거, 떡상. 떡락 말고 떡상. 예, 예. 예, 예. 예.
한국 코인들인데 이제 요것들이 잡코인이라고 합니다. 업비트에서 지금 갑자기 U자를 하면서, 여기 뭐죠? U가 뭐죠? U가?
유의.
그렇죠. 유의 종목.
어우, 지금 유의가 몇 개야 지금?
갑자기 이렇게 떴죠.
우와, 15개나 되네.
네.
이야.
유의 종목이 이렇게 갑자기 떴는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떡상하고 있죠. 이게 왜 그럴까요? 전날에 전전날에 엄청난 떡락을 했다. 유의가 뜨면서 어떻게 하죠? 사람들이 이런 젠장하라고 팔아버리죠.
아, 다 팔아버렸구나.
세력들도 팔아버리고 확실하게 떨어지니까 지금 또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죠.
아. 오.
업비트에 공지 모드 들어가면, 우리는 또 코린이 입장이니까 친절하잖아요.
진짜? 와.
공지 들어가면 요런 게 이제 다 뜹니다.
지금 진짜 18일 날 없어져요?
해가지고 지금 이제 장난질 18일 딱 없어집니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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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없어집니다. 그냥 업비트에서 이제 없애겠다고 유의를 확실하게 친 거야.
18일이면은 며칠 안 남았는데? 이거 다 정리하겠네 이제? 근데 왜 늦냐고? 느니까 지금 떡상한 거 아니에요?
떡상하고 있으니까 누가 붙죠? 개미들이.
개미들, 우리, 아니, 코린이들.
개미들, 우리 코린이들이나 아니면 나도 좀 먹을래.
<laughs>
지금 한동안 지금 아침부터 이러고 있어요. 지금 몇 시간째죠?
아.
계속 떡상을 하고 있잖아요. 리셋이 9시부터 돼서 계속 떡상을 하기 시작해서 저거 하죠.
아, 밤 9시요?
내 생각 이 정도로 업비트를 아예 모르는, 우리는 얘기하는 수준이 요 정도다.
나는 그것도 몰라. 너무 몰라. 예.
아, 요 정도.
<laughs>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데?
<laughs> 이게 너무 왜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건 없고 카더라 정도는 있어요.
예.
카더라.
그거 하더라. 예, 예.
어디서 그렇게 뭐라 카더라. 갑자기 붙으니까 누군가 붙어서 그때쯤에 세력들이 이제 좀 붙었네 하고 이제 좀 빼기 시작하면 그때 확실히 떡락을 하면서 나중에는 상폐가 되는 그런 시나리오를 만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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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일도 또 쳐버려.
아, 내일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심리전이죠. 세력이 가만히 있지 않아. 또 쳐버리는 거지.
아하하하.
또 이런다고 해서 또 이거 사면 안 돼.
음.
이거 유튜브 방송이니까 다행이죠.
코피셜. 우리는 코인피셜이다. 우리 생각이고.
예. 그래서 우리가 요 정도 수준인데 서로서로 무언가 카더라가 있으면은 그걸 가지고 서로서로 검색도 하고, 페어 제거 안내 25종하고 이렇게 했죠.
와, 그게 25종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어쩌고 저쩌고.
DPC랑 1이랑 합쳐서?
그렇죠. 업비트가 그래서 요렇게 다 뭐 공지를 보내거나 얘기를 했더니 수준 미달이, 기준 미달이거나 뭐 이것도 기준 미달 해가지고 요거 다 빼겠습니다.
어. 야, 잘했어. 음. 음. 음.
아, 요거 한마디로 뭐냐면 쓰레기입니다. 이 코인들이 뭐 이런 소리죠. 6월 18일 날 이 5종은 완전히 다 없어진다.
예.
마로, 페이코인 없죠. 그래서 마로하고 뭐 페이코인 좀 엄청나게 달리고 있죠 지금.
솔브케어는 약간 고기 꺼먹을 때 그 허브 솔브? 허브 솔트. 야, 그거 솔트 허브 같아.
솔트, 솔트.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좀 짰어.
아, 이거.
예, 좀 짜 보이더라고.
이 우리 그 수준 괜찮을까요?
<laughs> 이 정도 수준이에요, 우리.
괜찮겠죠.
그냥 모니터.
예. 이 정도입니다.
<laughs>
이건 뭐 다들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예전에 이름 이뻐가지고 다 매수하고 그랬잖아요. 해가지고 밀크 이런 거.
아, 밀크 좋지.
이름이 이쁘래?
난 아직도 좋아.
나 이거 사놓겠어.
난 엘프.
엘프.
아, 엘프 좋더라고. 저 엘프 좋아하거든요.
이름 있네. 아, 이거 있어 보이네.
<laughs> 아니, 아니, 나 얘, 아니, 나 되게 섹시해 보였어.
뭔가 비싸 보이는데. 아, 근데 왜 이렇게 싸지? 이렇게 사는 사람 코리인들 또 특징이 뭐가 있죠?
예, 음.
그냥 싸면 사. 펀드엑스라든가 비트토렌토라든가.
그러다 싸는 거야. 예.
1원이네? 2원이네?
음.
이게 만약에 100원만 돼도?
아직도 눈이 가요. 저는 비트토렌트 이런 거는, 아니, 비트토렌트 100만 원 넣어놨잖아요.
아, 100. 혹시 모르니까 넣어놨죠.
<laughs> 이거 봐, 자기도 넣어놓고.
들어와서 서로 같이 좀 공유도 해도 좋고 같이 욕해도 좋고.
네네. 처럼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맨날 다른 사람들 막 전문 용어 쓰면서 하는데 도대체 코리인들 알아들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 예.
답답해 죽겠어.
채널을 만든 이유가 뭐냐면, 코인 입장에서 우리가 배워가고 소통하는 채널이고, 대부분 코인을 가르쳐주는 사람들,
네. 그렇죠.
전문가의 기준이 뭐지?
유튜브만 틀면 나오죠. 예.
무슨 자격증이 있나?
안다 싶은 사람들, 뭐 여러 가지 용어도 많이 알고, 그 다음에 어느 뉴스도 많이 봐가지고 요렇게 흘러간다라는 뭐 내용 많이 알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결과가 나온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아는 척하고, 막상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뉴스를 따라서 얘기했더니 결국은 그게 폭락하고, 그러면서 욕을 먹고 그러면서 집을 피신해 있고 이런 사람들 많이 봤어요.
그치, 그냥, 예, 예. 그쵸.
예, 누구라고 뭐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저도 유튜브 뭐 즐겨 보거든요.
예, 예. 이렇게 또 보면 뭐 맨날 차트에다가 막 줄 긋고 저점에서 저점을 이어서
이어. 어디를 이어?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 삼각 수렴이라고 하죠.
응, 이었어요.
들은 건 있어가지고 삼각 수렴했죠.
했죠.
그 다음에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그때 판단된다. 이렇게 얘기해.
한마디도 뭐 아무도 모른다.
아무도 모른다는 거야. 그냥 전문적으로만 얘기하는 거지.
막 외국 나가면 바카라 하듯이 뱅커냐 플레이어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하기 위해서 그 전의 상황을 중국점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점을 보고 패턴을 이용해 가지고 다음을 건다. 이게 결국은 삼각수렴이고 바카라도 도박이고 결국은 이것도 도박 같은 내용이네요.
이것도 도박이야.
이렇게 단순하게 오는 게 아니고 갑자기 이상한 뉴스 막 머스크가 한마디 하면은 그냥 또 꼬꾸라지고 하니까 그럼 머스크 한마디에서 또 꼬꾸라지면 그걸 가지고 또 삼각수렴을 또 하고.
그러니까 이런 건 다 소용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쵸. 펴놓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나는 다른 유튜브 분들이 이거 보면서 나도 유튜브 볼 때 전문가적인 목소리로 짝 깔고 얘기를 하는데
<coughs> 나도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미 차트는 이미 지나간 거잖아요. 이게 저항선이에요. 이 밑에 있으면 이 그래프들이. 그러면 15일선이 저항선이 되는 거고, 야 올라가지 마! 저항하는 거지. 계속 누르는 거지 얘네들을. 그리고 여기서부터 갑자기 지지선이 됐죠. 얘가 밑으로 갔죠. 15일선이 지지를 했다. 얘네들 내려가, 야 계속 올라가, 이렇게 받쳐주는 그게 지지선.
나는 이거를 지금 잠깐 10초 보고 있었고 지금 잠깐 10초 얘기를 듣는데 갑자기 졸려.
그 전문가라는 것 자체가 없는데 전문가인 것처럼 계속 이렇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좀 답답했어요.
어떤 방송을 하는 거냐면 결국은 그거죠. 약간 이제 멘탈적인 방송. 서로서로 들어와서 이제 좀 놀이터처럼 놀아라. 아무나 들어와서 이것저것 얘기 쏟아붓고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피드백도 해주고 어느 정도 좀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으면 라고 하죠. 전화데이트 같은 거.
웃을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이 코린 입장에서 같이 희노애락을 좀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우리 둘도 이제 코인으로 나름 우리 재산에서 상당히 잃었기 때문에 속상하잖아요. 그 속상한 마음을 잠시 접어두고 우리는 우리 코형들과 함께 희노애락을 같이 하고 그 다음에 이것저것 얘기하면서 그리고 중간중간에 뭐 전화데이트 하면서 노래도 좀 부르고 떡락할 땐 떡락에 맞는 노래, 떡상할 때 떡상에 맞는 노래 하면서 서로서로 좀 재밌는 시간도 좀 갖고, 이거에 대해서 좀 공부해서 알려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일단 공부를 하겠습니다.
그쵸. 예, 예.
코형들하고 같이 이렇게 공유하면서 같이 공부하는 거죠. 우리가 공부를 이렇게 해봤는데 이게 이렇게 하고 영어를 뒤집어서 한국말로 바꿨더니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 그러니까 뭐 어떻게 그리고 나서 매수 매도 하시는 건 알아서들 하세요. 그거 우리는 모르겠고. 저는 그래서 라이브 방송도 좀 위주로 많이 할 거죠.
네네.
네, 그죠.
같이 사연도 듣고 같이 연구하고 배워가고 앞으로는 그런 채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뭐 지금 여기 있는 내용 다 나왔는데요. 예.